안녕하세요. 오늘 프리파라 하러 왔죠, 다시? <laughs> 지금 여기 동네예요, 동네. 조금 오늘 카메라 조금 많이 흔들릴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일단 이렇게 시작할게요. 프리파라 시작할게요. 자, 오늘 할, 할 노래. 자, 이천십육 년 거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프리파라 제일 처음 시작했을 때.
스탬프 레인보우.
스탬프 빨리 모으면 좋을 수도.
좋아요를 해준 후 매일 플레이하고 스탬프를 많이 모으자.
배덕감이 들어요, 갑자기. 그러면 뭔가 되게 좋은 느낌이 많이 듭니다.
너의 프로필이야. 좋아요를 받았답니다. 오늘의 가챠 티비.
되게 많은 느낌이 들어요, 되게. 여러분들은 어떤 느낌이 들까요? 이런 거 다 하셨는지요? 여러분들 다 하셨는지를 잘 모르겠네요.
프리파라에 어서와.
그래서.
오늘은 플레이할 라이브를 선택해봐. 프리파라 티비 라이브야.
자, 이천십육 년 거 티비 라이브부터 시작할게요. 물론 제 캐릭터를 사용합니다. 물론 제 캐릭터를 사용해요. 아, 일단은 오늘 제가 촬영을 두 개 할 건데, 아이고, 맨 처음부터 한번 시작해볼까요? 애니메이션 위주로 할 거예요, 이번에. Make It부터 시작을 할 거예요.
여기 이번 주 옐로우 코디 시스템으로부터 안내했습니다.
어, 너무 좋다. 메, 그 Make It부터 시작을 하는 거니까, 그래도 라라 같은 경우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상, 그 하, 첫 판부터 시작을 하는 거니까 이걸로 하도록 할게요.
마이티켓을 비스듬히 넣어줘. 마이티켓
한 거는 슈퍼 샤이니 네온 코디. 아이고, 죄송. 슈퍼 샤이니 네온을 쓸 거고,
오늘의 스테이지에서 딱 맞는 코디야.
그리고 또 이렇게 쓸 건데, 오늘 제가 먼저 카메라 많이 흔들린다고 했었죠?
마이티켓을 비스듬히 넣어줘. 마이티켓 이외의 것으로 코디할 경우에는 초록과 파란 버튼으로 선택해주세요.
야, 오늘 같은 날은 여러분들 하는 게임들 중에는 뭐 프리파라 좋아하시는 유저들 중에서는 뭐라고 할까, 저 같은 경우는 아는 사람 많이 만나고 그래서 기분 좋은데, 여, 그 저같이 이제 고등학교 가시는 분들을 이야기하는 건데, 힘내, 힘냅시다 저희들.
마이티켓을 비스듬히 넣어줘. 마이티켓 이외의 것으로 코디할 경우에는 초록과 파란 버튼으로 선택해주세요. 마이티켓을 비스듬히 넣어줘. 마이티켓 이외의 것으로 코디할 경우에는 초록과 파란 버튼으로 선택해주세요.
그래야 저희들이 더 힘낼 수 있는 거고요. 이번에 사용할 주얼, 카메라 사는 거. 이번에 사용할 주얼.
마이티켓을 비스듬히 넣어줘. 마이티켓 이외의 것으로 코디할 경우에는
Oh no, oh no, oh no. 일단은 oh my god.
마이티켓을 비스듬히 넣어줘. 샤이니네온.
아, 이번 주얼 못 사용하게 생겼네요. 큰일 났다.
서로 결정하겠어요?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어쩔 수 없이. 잠시만요. 죄송해요. 혹시 휴대폰 좀. 휴대폰 좀.
이어폰이요?
아, 휴대폰을 좀 빌려주세요.
휴대폰이요?
나중에요, 나중에.
나중에요?
네.
나이트?
일단, 라, 일단 이거를 하고 스킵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신 것을 안경 어머, 왜 안경?
이거는. 저 이거 다 갖고 싶어요. 이거랑 이거 되게 갖고 싶어요. 신의 드레스랑 신의 힐. 이거 은근히 갖고 계신 분 꽤 많더라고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모두 다 함께 신나게 놀아볼까요? 첫 번째 우정 티켓 멤버예요. 타이밍에 맞춰 버튼을 눌러주세요. 다음 우정 티켓 멤버예요.
제니스가 이런 표정을 짓다니 나는 이해가 안 가는. <laughs> 저 같은 것도 뭐라고 할 마음이 없지만요. Make it 같은 경우는 플리파라 제일 초기의 곡 같은 경우라서 저 같은 경우는 뭐라고 할까, 너무 좋다고는 해야 될까?
모두 고마워.
칠백오십이? 한 그 정도 나온 것 같은데. 아, 살짝 타이밍을 조금 놓쳤다. 그래도 뭐 이게 조금은 잘 찼으니까 괜찮아. 저는 괜찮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거 다 찼으니까 괜찮아요. 한 만 삼천구백육십 개 좋아요가 쌓였는데 제발 자본주의 여신님이 제발 와주기를 빕니다. <laughs> 게다가 아직 십이 위여가지고 이게 랭킹이 십이 위여가지고 너무 좀 그런데 뭔가 찾아온 느낌이 들어. 안 그래도 이번에도 그렇고 갖고 싶은 코디는 많아 죽겠는데 말이지. 역시 안 나왔지? <laughs> 이럴 줄 알았어. 이런 젠장.
어서오세요.
손이네요.
아,
예, 오늘 이 코디는 필요한데요.
뭐 잘됐다. 이거라도 나왔으니까. 그래도 뭐 나온 건 좀 나왔다. 샤이니, 슈퍼 샤이니 네온은 아니더라도 트윙클리브 샤이니 헤어 네온 헤어 액세서리 좋은 거 나왔다.
또 안개 코디를 이 코디도 괜찮은가요?
그래도 샤이니 이게 초기 라라 샤이니 네온 어 헤어 액세서리인데 계속 안 나오기도 했고, 맨 처음에 프리파라 할 때 뽑기 할 때 제일 안 나왔던 게 저거, 제일 뽑기 어려웠던 게 저거. 어, 그랬으니 다행이야. 그리고 풀 가차는 아닌데 풀 쇼핑은 아니야. 다, 다섯 번 쇼핑은 안 할 거야. 한 번만 쇼핑할 거야, 난. 쇼핑에 돈 날리기는 좀 싫기는 하지만,
나오는 곳을 체크해주세요.
어서 오세요. 프리즘 스톤입니다.
조금 돈을 날리기가 조금 못하긴 하지만
티켓을 다섯 장 연속해서 구입하면 슈퍼 레어 이상의 아이템을 다시 한 장 받을 수 있어요.
이 돈들을 벌어야 돼.
수만큼 천 원을 넣어줘. 한 장.
일단 이렇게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프리즘 보이스.
나오기를. <laughs> 진짜 안 나오네? 너무 안 나온다 이거.
준비해뒀어요.
아니 내가 왜 갖고 있는 것만 나오지? 뭐 그래도 이건 조금 나온 것 같다.
이 코디로 결정하겠어요?
그거 안 바꿔. 아 제발 왜 안 좋은 것만 나올까?
결정하겠어요?
왜 자꾸 안 자꾸 있는 것만 거의 나올까? 왜 그럴까? 자꾸 이유를 좀 물어보자 제발. 이번 이번 배출량 배출수가 너무 적다고는 들었지만 너무한데 이거는 많이 많이 너무하단 말이야. 하... 게다가 어떤 애들은 이거 심하다고 여기 위에다가 여기에다가 또 우정 티켓을 이쪽에다가 올리는 것도 있고 뭐 그런 애들 꽤 있더라고요.
오늘 고마웠어요.
그렇게 돼가지고 자 일단 이렇게 전 티켓이 나왔습니다.
프리 티켓 잊어버리지 마요. 뒤에 기다리는 친구가 있으면 순서를 바꿔주세요.
자 여러분들 영상이 좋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꼭 알람 설정 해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